네, 안녕하세요. 자, HLB 파워만 보겠습니다. 지금 이메일을 주셨는데 3,000원대, 그러니까 고점에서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뭐 H&M이라든지 뭐 엄청 상승 많이 하는 종목이 있습니다만 2,000 종목에서 과연 그렇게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몇 개나 있을까요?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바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올라갈 수 있는, 더 올라갈 수 있다 하더라도 뻔히 이렇게 좀 위험하게 올라가고 있는 것은 매매를 안 하시는 게 가장 좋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아는 것만, 저는 이제 뭐 짐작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모르는 거를 아는 것처럼 얘기는 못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, 자, 이 자리에서 이미 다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, 자, 2,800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3,200원, 이건 뭐 다 이미 말씀드린 내용이고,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 시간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순서를 다 찍었어요. 그러니까 이 자리를 갭상승을 하고, 이게 1번이에요. 자, 이거 중요합니다. 자, 1번이고, 그쵸? 여기에서 이제 바로 뚫었잖아요. 점상 가고, 그리고 다음에 갈 수 있는 게 여기에요. 그리고 어디로 갈지는 모릅니다. 이 위치에서 돌파를 하게 되면 5,000원을 갈 수도 있고 4,000원을 갈 수도 있고, 그건 알 수가 없어요, 단기적으로. 근데 지금 보시면 갭 하락을 했죠. 그래서 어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? 어제 2,700원 여기에요. 2,700, 2,800원을 뚫고 가느냐 못 가느냐 이걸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게 3번 자리예요. 그럼 돌파를 했으면은 다음에 4번 자리가 이 위에 올라간다든지 3,000원 여기 근처 뭐 3,000원, 3,100원 중간이겠죠. 여기 어떤 흐름이 나온다든지, 이걸 보고 나서 이제 얘기를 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지지가 되는지 돌파가 나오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그런데 저항이 생기면 어떻게? 당연히 빠지죠. 4번 바로 왔어요. 자, 그렇다라고 하면 제가 알 수 있는 것, 그죠? 이거는 아주 예전부터 이제 설정해 놓은 가격이지 않습니까? 순서대로 찍을 건 다 찍었는데 여기에서 과연 어디로 이제 갈 것이냐 라는 거죠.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는 만약에 시간 외에 좀 밀린 것처럼 밑에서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오늘 종가가 되는 이 가격을 뚫고 올라가느냐가 중요해요. 그렇지 않으면 똑같이 밀립니다. 단기 고점에 있어서 저는 작업이 끝났다고 봐요. 그리고 자, 상승이 나와도 과연 이 음봉과 꼬리를 먹을 수 있는 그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 있겠느냐.
그동안에 이제 모양을 봤을 때, 차트의 흐름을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아주 강하게, 예, 단기적으로, 자, 이런 모습은 제가 본 적이 있어요. 자, 이런, 제가 뭐 희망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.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강하게 이렇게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바로. 근데 지금 대부분 확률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것보다는 단기 상승이 나오고 밀리는 경우, 그러니까 단기 상승이 여기에서 나올지 이 밑에서 나올지는 모릅니다만 단기 상승이 한번 나오고 누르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어떻게 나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. 지금 상황에서는. 근데 이제 다음 주에 뭐 월요일, 화요일 흐름을 보면서 어떤 모습이 나오죠. 그럼 그 모습을 가지고서는 새롭게 분석은 할 수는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올라와야 돼요. 무슨 분석이 의미가 없습니다. 저항인 걸 알고 있는 상황에서 저항을 뚫지 못하고 빠진다라고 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일단 올라와야 돼요. 여기 올라오고 나서 자리를 잡아야지만이 3,000원 최고가 4,000원, 5,000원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은 높은 자리에서 좀 매수하신 부분이 조금, 네, 좀 아쉬운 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좋은 모습은 사실 없어요. 그러니까 좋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은 전혀 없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, 그러니까 너무 제가 좋게만 말씀드리면 기대감과 또, 예, 그런 쪽으로 좀 그러면 만약이라도 좋은 모습이 나오지 않으면 좀 대응도 안 하시고 빠지는데 자, 상승할 것 같아서 대응 안 하신다. 또는 또 오히려 더 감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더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일단 좋은 건 없어요. 예, 좋은 건 없습니다만 일단 올라오면 얘기가 다르겠죠. 그래서 올라오면은, 예, 다른 내용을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올라오지 못한다라고 하면, 예, 좀 전에 말씀드린 조정 이렇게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